그거 하는 지 2달 지났어.
아,
2달 지났어.
고!
오, 됐다.
언니 알려?
세 명이서 하니까 잘 되네.
이게 땡땡이고 이게 언니고요. 이게 제예요. 아이고. 아, 너무 길어.
주희야, 뭐 할 거야?
나는 결정.
가지?
루트 선택.
아, 나 리스폰. 오케이, 나 리스폰 한다.
우리 계속 모여있자.
너 어디 루트로 갈 거야?
나 아래 루트.
그럼 우리 다 아래 루트로 가자.
루트 선택했어.
아래.
중앙 아니야, 아래 루트야. 한 번 더 말해줄게. 아래 루트야. 엄마. 취소! 결정! 취소! 결정! 취소! 결정! 결정.
탱크 촬영하고 있는 거야?
결정. 와, 내 거 벌써.
촬영하고 있는 거야?
내 거 다 찼어. 내 거 다 찼어. 내 거 다 찼어. 1등으로 다 찼어.
야, 우리가 이기는데? 우리에게 트로피 405가 있어.
어, 그니까.
내가 두 번째로 오빠 255야.
헐.
알렌 45 인데.
나 따라와, 나 따라와.
왜?
나 방금 누가 치는 것 같은데. 난 일단 숨어 있을 거야. 뭐 울리니?
나 좀 작게 주면 안 되냐? 아, 좀 주면.
아싸, 이거 누가 먹어. 이거 내가 할게. 아, 이거 내가 먹는다고! 내가 먹은, 아!
저기 위에 있다.
어떻게, 어떻게, 빨리. 아이고, 죽었어. 나 밖에
아니, 네가 죽으면 어떡해. 네가 에이스잖아.
내가 에이스라고?
네가 에이스잖아. 네가 잘한다면서.
아니, 걔가 나한테만 공격을 하는데 내가 어떻게 이겨?
야, 네가 걔 복수해, 복수해. 복수해, 복수해, 제발. 나 사람이니까 복수하고.
나 복수하고 있어, 혼자서. 나도 와!
야.
나 지금 혼자서 하고 있잖아.
야, 나 간다고.
상처가, 상처가.
니도 죽이지 마.
아, 나 죽었어. 상처가.
아니, 사망하잖아, 이거.
얼른 와, 아래로.
내가 파일한다니까, 내가 파일한다고. 너가 파일하면 어떡하냐고.
내가?
누나가 내가 파일한다고 했잖아.
응? 나도 파일을 한 번.
아니야, 나도 한,
제가 안 넣긴 하거든? 확실히 혼내줘야지. 상추야,
어디야, 다들?
아래 루트로 가려고. 야, 우리 한 번에 가는 거 어때?
어, 그래.
기다려.
아니, 다들 일이다.
못 쳤다.
그냥 진화 안 했어?
지금 4렙이잖아. 눈을 올려보고. 4렙 거의
아, 아니야, 엄마랑 같이. 뭐야, 얘네, 막, 왜 자꾸 나만 죽여?
나도 죽었다고. 너만 죽인 건 착각이야.
아, 근데 너무, 야, 쟤 엄청 세. 우리 못 이겨.
야, 우리 위르트로 가자.
이리로 가자. 아래 포기.
어휴. 지금 현질러야. 나만 4렙이라고, 친구. 좀만 기다려주면 안 돼?
알았어.
이렇게 됐다.
아, 저 상관없네.
나 여기로 가야지. 집중해서 말이 잘 안 나와. 나 진짜 완전 빡칠 뻔. 아이고.
바꿔.
아니, 어.
골 넣었다.
나도 혼자서 죽는 거. 지금 폰이 뜨거워서 빡 것 같아. 거기로 가 있어?
지금 핑 회복 중. 아, 쟤 하이퍼 차지 썼나봐.
아래로 가자.
아.
그럼 얘만 없애고.
시민!
누가 나 죽였어. 좀 먹어야
친구 다 미안한데 내가 다음 판에는 내가 할게. 다음 판은 야, 우리 항복할래?
어, 그래.
항복할래?
아니, 싫어.
야, 부서졌다.
건이가. 우리 따로따로 다닐래?
나 이미 따로 다니는데.
나 알려줬어.
나도인데. 죽어가지고. 얼른 가자고.
이 항복도 아니고, 진심.
근데 이번에도 너무
번호. 건이님, 살려주세요. 번호. 아, 진짜 번호. 아, 브롤스타즈 하고 싶다.
저 포켓 나와.
좋겠다.
저 점프했어.
몰라? 아, 몰랐어. 나 알레르기 간다. 나 하이퍼차지 준다.
유나이트 기술이야.
나 좀 도와줘.
하이퍼차지!
아, 나 이거 내 거 먹어줘.
하이퍼차지 왜 쓰냐고. 아, 진짜 하이퍼차지가 굴려주는 거야.
미르트를 와.
너무
미르트에 괴물 있어.
괜찮아. 응.
유나이트 기술 발전했어.
드록시. 11년. 너 또 죽었구나.
나만 공격해. 내가 어디 가르치는
니가, 야, 거기 혼자 있으니까 거기 혼자 있어. 야, 거기 혼자 있어. 죽었어. 그래. 내 거까지 먹어줄 겁니다.
아, 나 아래? 나 아래로트가
죽기만
야, 우리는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?
우리가 지고 있는 거지.
우리 지금 지고 있어.
아, 그래, 3대3이긴 해.
뭐,
이상현 씨가 잘해주는 거야. 이상현 씨 살래?
맞지?
이기고 있지?
아주 금수적인 삶이야.
나 지금까지 골을 한 번도 못 넣었어.
아, 치워. 아, 진짜.
자꾸 짜증나게 죽이는 거야.
아, 이상해 씨 알지? 이상해 씨. 이상해 씨. 이상해 씨 내가 죽여버린다.
와, 이성이 존나 많아.
니도 이상해 씨 할래?
죽었네.
이상해 씨 하지 마. 해도 돼. 그러면 너만 이상해.
그냥 우리 한 번만 안 해?
이미 아주 근소한 차이로 지고 있다.
아니, 자꾸 나는 못 넣었어. 애들이 나한테 다 죽여서 지금까지 한 골도 못 넣었어.
존나
너가 윌로트로 가서 그래. 미안해, 내가 튀어가지고. 나 윌로트로 가서 그래. 사실.
나 위루트로 갔는데도
다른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나 윌로트로 갔어. 오, 저기야,
나 아래 루트로 갔어.
빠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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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이.
그치.
지금 이게
니만 골 넣으면 돼. 그럼 상황은 역전. 니가 골 넣으면 돼. 가까운데. 가까운데 골 넣었어. 그럼 역전 가능한데, 이게 가까운데 골로 안 돼.
내가 골을 얼마나 넣는지 한번 봐봐.
나보단 적을 거야.
내가 골을 진짜 한 번도 못 넣었어. 보여줄게. 아, 우리 졌다. 아, 처음으로 졌긴 한데. 하! 나 거의 한 번도 못 넣었다니까? 어.
골 한번
음.
얘 너보다 잘했어. 너 32 뭐야?
빨리 하자. 다음 판.
다음 판으로 가.
이걸로 하지 말자.
어떤 걸로 해? 아, 그러면 언니가 우리 초대해줘.
내가
언니가 우리 초대해달라고.
잠시만. 내가 지금 업적 있거든? 업적 계속하네.
잠깐만. 이상한 안녕.